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반다입니다. 한 명이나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. 차례대로 타일을 놓아 폐 곡선을 만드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. 반다는 36장의 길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까만색 선으로 되어 있는 타일이 36장이 있습니다. 색깔을 좀 바꿔 보았는데요. 나중에 길을 연결해서 도로를 만들고 마을을 꾸미는 활동으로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까만색으로 바꿔 보았습니다. 자, 혼자서 할 때에는 36장의 타일을 모두 사용해서 6 곱하기 6 형태로 배치해서 폐 곡선을 만드는 것입니다. 자, 잘 섞어서 하나씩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솔로 플레이 할 때는 6 곱하기 6 형태로 배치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떨어뜨려 놓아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자, 끝부분을 막아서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자, 연결을 해서 폐 곡선을 만드는데 다만 36장의 카드를 모두 사용해야 합니다. 자, 따라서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이 남아있으면 안되기 때문에 나중이라도 이걸 채워서 다 연결을 시켜야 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부분은 자, 이렇게 양쪽으로 이어지도록. 자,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은 자, 이렇게 마무리가 되도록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36장이 모두 다 사용되고 폐 곡선이 완성이 되면 성공한 것으로 간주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명이서 할 때는 5 곱하기 5, 총 25개의 카드를 사용합니다. 자, 다만 좀 다른 점이 있는데, 자, 선 플레이어는 잘 섞은 카드 중에 두 장을 고릅니다. 이 두 장 고른 것을 다른 곳에 배치를 합니다. 5 곱하기 5 범위 내에서 배치를 하는데 이렇게 연결해서 놓을 수는 없고요. 따로따로 떨어뜨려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부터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나씩 꺼내서 연결을 합니다. 연결을 했을 때 폐곡선이 만들어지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. 자, 뭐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되겠죠. 자, 다음.
자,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보통은 한 개씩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 개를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 개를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일직선으로 연결할 수가 있을 때, 자, 지금은 한 개, 그 다음에 또 한 개 이렇게 배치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일직선으로 연결을 할 때는 여러 개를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번갈아 놓다가 폐곡선 길이와는 상관없고요. 자, 이와 같은 식으로 연결을 해서 폐곡선이 완성이 되면 게임이 끝납니다. 다만 룰북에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은데 이와 같이 두 개만 사용하면 폐곡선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타일을 뽑는 운에 따라서 금방 게임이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몇 턴 이후에 라든지 아니면 좀 조건을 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자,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최소 3개 이상의 타일을 사용해서 만들어야 폐곡선을 만들 수 있다, 뭐 이런 뭐 인정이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룰을 추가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처음에 두 개 배치하고 다음번에 이런 타일이 나왔을 때 배치하면 게임이 그냥 재미없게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3개 이상, 3개 이상 연결된 폐곡선으로 인정해서 게임을 끝내는 것으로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룰이 좀 더 깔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지금과 같이 커다란 뭐 이런 폐곡선 여러 개가 들어갔죠. 이런 폐곡선이 완성이 되면 이 완성을 시킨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것으로 하면 되겠습니다. 뭐 따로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 이런 곳에 따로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완성이 된 것과 분리가 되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자, 제가 타일 최소 3개 이상을 연결해서 폐곡선을 만들어야 게임이 끝난다라는 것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제가 이 까만색으로 만든 까닭은 이와 같이 도로가 연상이 되어서 저학년 학생들 도로를 연결해서 마을 꾸미기를 한다거나 마을을 건설한다, 뭐 이런 테마로 학생들 지도하실 때 이 게임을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까만색으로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꼭 그런 테마가 아니어도 한 명이나 또는 두 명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간단한 퍼즐 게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. 자, 한 명이나 두 명이서 즐길 수 있는 반다 라고 하는 퍼즐 게임 간단히 소개해 드렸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